안녕하세요 여러분, 써이종입니다. 최근에 스페인으로 교환학생 혹은 워킹홀리데이로 오시는 분이 정말 많이 생기셨더라고요. 스페인에서 적응하고 살아가는 것도 너무 힘들지만 가장 힘든 것은 집 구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이제 단기 숙소를 넘어서 제가 살 장기 숙소를 구하게 됐는데요. 어떻게 방을 구했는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에 계실 때 이미 idealista나 단 어플 등을 통해서 미리 알아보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물론 이 방법을 추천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천드리지가 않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1주에서 2주 정도 살 집만 미리 에어비앤비나 아고다를 통해서 구하는 것인데요. 그 이유가 저희가 1주, 2주 살 것도 아니고 6개월 혹은 1년까지 살 집인데 온라인으로 집만 보고 예약금을 보내는 행위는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저도 사기를 당할 뻔 봤고요. 아무튼 이렇게 1주에서 2주 정도 거주할 방이 생기셨다면 이제 집을 알아보러 다녀야 하잖아요. 일단 가장 쉬운 방법으로는 네이버 카페 중에 스짱이라는 카페에 가입하는 건데요. 여기에 무려 6만 명의 회원이 있는데요. 여기는 아마 스페인 혹은 그쵸, 스페인으로 여행 오는 99% 사람들은 모두가 가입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뭐 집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동행이며 뭐 직업 구할 때며 뭐 Q&A며 정말 모든 정보가 다 나와 있으니까 꼭 깔게 되실 어플 중에 하나고요. 이 스짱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자신이 몇 월부터 몇 월까지 살 집을 구해요 라고 올려도 되고, 이런 식으로 구한다는 글을 보고 연락을 드려도 됩니다. 본인이 외국인들이랑 사는 건 좀 그래, 한국인들이랑만 살고 싶다라고 한다면 전 이 방법을 가장 강추를 드리지만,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할 말이 정말 많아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한번 꼭 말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이자 마지막인 idealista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비슷한 어플로 바디라는 어플도 있거든요. 이게 훨씬 더 직관적이고 사용하기는 더 편한데, 여기에 아무래도 idealista보다 방의 개수 적고 하다 보니까 저는 이용을 하지 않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렵고, idealista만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idealista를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창이 뜨는데요. 스페인은 관광도시다 보니까 집 가격이 더럽게 비싸요. 그래서 대부분 한 집을 여러 명이서 한 방씩 쓰는 형태를 띠는데요. 그래도 비싸다는 거. 사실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니라면 idealista를 이용하는 적은 다 없었을 거 아니에요. 저도 물론 처음이었고, 그래서 처음에 이용할 땐 살짝 어려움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완전 마스터 마냥 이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alquilar 방을 빌린다, habitaciones 방, 이렇게 설정을 한 후 존을 선택을 하면 되는데, 전 바르셀로나에서 살다 보니까 일단 바르셀로나로 설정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존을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일단 집을 알아보기 전에 집을 구하는 우선순위를 먼저 정하는 것을 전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데, 저의 영순위는 가격이었어요. 절대 600유로 이상은 넘지 말자. 이어서 집 위치, 그리고 뭐 침대 컨디션. 솔직히 전 방은 그냥 침대에 책상, 그리고 뭐 짐 펼칠 곳만 있으면 된다. 전 이렇게 생각을 하고 방을 구했어요. 그리고 이 존을 선택할 때는 넓게 한 번에 다 지정하지 마시고 구역, 구역, 구역별로 지정을 해가지고 알아보시는 걸 전 정말 추천드리는데, 이래야 지역별로 시세 파악도 가능하고 위험한 지역을 피할 수가 있어요. 뭐 라발 지구라던가 아니면 뭐 몇 군데 지역 같은 데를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왔다면 위에 있는 filtros, 즉 필터에서 일단 빠르게 방을 한번 걸러요. 저는 일단 가격 맥시멈을 600으로 잡고 남자니까 남자로 체크, 그리고 흡연 가능 여부 체크, 그리고 이제 본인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있다면 추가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전 이렇게 세 가지만 설정을 하고 방을 구하기 시작을 했고요. 여기까지 진행했다면 방이 몇백 개에서 몇십 개로 일단 줄어들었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방을 하나씩 보는 건데요. 일단 저는 위에 나와 있는 주소를 복사해서 구글맵에다가 바로 옮겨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괜찮은 위치라는 거를 파악을 하면은 이제 밑으로 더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Están buscando, 이런 사람을 찾고 있어요 에서 읽어보고 나랑 맞는다 하면은 이제 집 사진이랑 관련된 정보를 더 보는 거죠. 전 이렇게 확인을 하고 마음에 드는 곳들은 일단 전부 하트를 눌러서 즐겨찾기 목록에 전부 다 포함을 시켜 놓았고요. 그러면 이제 연락을 해야 하잖아요. 다른 영상들을 보고 오셨다면은 이미 아실 수도 있겠지만 한 10군데 연락을 하면은 한두 군데만 연락 온다는 글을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전 근데 10곳 연락해서 7곳 이상이 연락이 왔거든요. 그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 베이스로 부동산을 내놓는 사람들이 저희보다 좀 더 높은 위치에서 우리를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시고요. 왜냐면 방 보러 온 사람들이 정말 넘치고 넘치는 곳이 이 바르셀로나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나 너 방 관심 있어, 너 방 보고 싶어 이렇게 연락을 하면은 뭐 아마 10군데 연락해도 한 군데도 안 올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냐? 바로 우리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진학할 때 다들 자소설 한 번씩 적어봤잖아요. 약간 구애하듯이, 그리고 살짝의 허언을 섞어가지고 잘 작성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제가 쓴 걸 바탕으로 예시를 잠깐 들어드리자면, 안녕, 난 누구고 너의 방에 진짜 관심이 너무 있어. 난 몇 월 며칠부터 들어가서 최소 3달 혹은 그 이상을 살고 싶고, 난 현재 바르셀로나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어. 혹은 어디 대학교 교환학생으로 와 있어. 정말 깨끗이 집을 사용하는 편이고 너랑 집을 보러 가는 약속을 빠르게 잡고 싶어. 이런 식으로 좀 말을 이쁘게 적어줘야 돼요. 이렇게 작성을 하면은 연락을 정말 많이 받아볼 수가 있는데, idealista에 있는 기물 한 70%? 아니 80%? 그 정도 이상은 부동산 매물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왓츠앱으로 연락 줘 라는 거의 자동 발사적인 연락이 바로 다시 오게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방 소개란에 왓츠앱 번호가 있다면 그걸 바로 왓츠앱에 저장을 해서 내가 이 방에 관심 있다는 링크랑 같이 방금 적었던 자기소개서를 왓츠앱에 보내주세요. 그럼 연락이 진짜 30분? 아니 30분도 안 걸리고 되게 빠르게 연락을 받아볼 수가 있어요. 사실 다 사람 사는 세상이고 한번 해보면 그 다음부터 어렵지가 않지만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입장으로서는 정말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스페인어로 어떻게 적는지 그리고 더 많은 꿀팁들은 제 유튜브 커뮤니티 그리고 고정 댓글에 제 네이버 카페를 적어 놓을게요. 여기 와서 집을 구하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제가 보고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저께 이제 부동산과 이제 계약금까지 걸어놔서 끝마친 상태이고요. 저는 월세 450유로에 가스도 별도로 해가지고 계약을 했어요. 앞으로의 저의 집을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집이고요. 이제 막 열린 집이었는지 침대며 조리도구며 다 완전 세팅이었어가지고 완전 행복했잖아요. 여러분들도 모두 좋은 집 구하시기 바라면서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